빡빡이 아저씨들을 무시하지 마. 어, 요 친구들로 해서 초전사 빡빡이 덱으로 몇 판 놀아봤습니다.
それじゃあ遠慮なく。
나름 재밌더라고요. 이게 그 머리카락이 없어도 어, 의견을 낼 수 있다는 거 확실하게 보여드리겠습니다. 굉장히 좋죠. 이번 요 천진반 굉장히 간지가 나죠. 음, 피콜로 망토에다가 음, 아군들이 이제 팀 멤버들이 이제 아츠 카드를 사용할 때마다 치명타 버프가 생깁니다. 아주 매력적인 친구라서 음, 좀 후발대에 나가서 공격을 하면 아주 재밌는 친구가 되는 겁니다. 칼브인싱 아주 맛있게 터졌죠? 네, 이럴 줄 알고. 그렇지. 이거 치명타 많이 쌓여있는 거 보이시죠, 밑에? 노가레. 자, 특수아츠는 vanishing 게이지 회복이 달려 있습니다. 이거 잘 운용하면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 야지로베가 생각이 나죠. 음.
オラが相手だ。
태양권 날리고 바로 라이징을 박습니다. 가두리에 갇히면 이렇게 되는 거예요. 기공포까지 딜링 좋죠?
ここまでちゅうことか。
네, 아주 좋아요. 네, 여기서 제가 미스를 내버렸습니다. 좋죠? 좋았다. 자, 매능. 기공포. 깔끔하죠? 네, 치명타 좀 쌓여 있고요. 타격은 뭔가 딜이 살짝 아쉬워요, 이 친구가. 근데 사격은 굉장히 아프다는 거. 기다이. 좋았다. 음, 카드 드랍 해주고요. 좋죠? 필살기.
도동파 컷.
お前が相手は僕がする。
노가래. 그럴 줄 알았지. 커트.
よし、やってやるぞ。
매는 켜서 상대방 버프를 싹 지워줍니다. 어, 카속 하나 붙였죠. 필사라치 드로우. 그렇지. 카이오켄. 네. 무시가 달려있는 걸 까먹었어요. 자, 비공포로 마무리.
俺の目からは逃れられん。
좋아. 자, 두 번째입니다. 음, 부활 친구 두 마리에다가 인디오까지 넣었습니다. 너무 역겹습니다.
貴様の一族の強さ。
네, 끊어주고요. 역속으로 때려요. 맛있죠? 인디오 나오죠? 그럼 어떻게 하겠어요? 빡빡이 아저씨. 네. 빡빡이 아저씨 한 번 더. 좋죠? 또 한 번 더. 아주 좋아요. 평타 끊어주고요. 피해주고, 매는 켜주고요. 또 가는 거예요, 이렇게. 아주 좋죠? 아주 좋아요. 어, 사격딜이 이렇게 좋습니다. 뭐 유산. 비엔잠에 이거 피할 줄 알고 라이징 박았는데 어허, 실수를 해버렸죠. 이걸 맞을 거라곤 꿈에도 생각을 못했습니다. 비엔잠 카드가 부셔졌습니다. 카이오켄 걸렸죠? 잘 가라 브리자. 자, 상대방 목숨 다섯 개인데 이제 세 개 남았습니다. 바꾸면 어떻게 되죠? 비엔잠. 그쵸. 딜을 쭉쭉 모아줘야 됩니다. 네, 칼배 터졌습니다. 이런 불쌍한 녀석.
真の力を見せてみろ。お父さんが助けてくれた。
그렇지. 브레이크. 이거 삑사리 났어요. 피했었어야 되는데 아쉽게 됐죠. 바꾸기 아마 부담스러울 겁니다. 하지만 과감하게 바꾸더라고요.
やるのか。
음, 우리 구리린.
逃がしはしないよ。
아, 이런 이런. 우리의 구리린 죽게 생겼습니다.
消えちまいな。
음.
아픕니다. 자, 무지성으로 한 번 더 날릴라나 생각을 했는데 아니나 다를까 무지성으로 또 날렸습니다. 하지만 끊어줬죠. 한 번 더 피해주고요. 네, 끊어줬습니다. 미스가 나버렸죠? 바로 커버 체인지 해주고요. 이제 빡빡이 타임입니다. 뭐 여기서부터 의미가 없더라고요. 째가지고 얘가 후반부에는 뭐 런을 해가지고 뭐 대충 대충 각 나오죠. 타이오켄, 기공포. 네,
出直してくるんだな。
아주 좋아. 어, 목숨이 다섯 개라도 빡빡이 아저씨면 든든하지. 마진부를 이용한 흐리자 덱. 음, 골프를 잡는 게 우선입니다. 아주 신경 쓰이는 친구이기 때문에.
面白くなってきたぜ。
네, 도키바키 이런이죠. 음, 약간 모자랐습니다. 음, 아프죠 살짝? 네, 골프 위대합니다. 네, 평타 픽셀에 난 골프를 혼쭐을 내야 되죠. 근데 제가 미스가 났어요. 손이 꼬여버렸지 뭐예요. 바보 같은 행동을 했습니다. 피해야죠. 역속으로는 절대 못 맞지. 필살기 노동 좋죠. 자, 베니싱 게이지
俺の目からは逃れられん。
좋죠. 좋죠.
俺には勝てん。
매능 켜주고요.
諦めろ。
그렇죠. 쭉쭉 공격해줍니다. 네, 빠르게. 자, 찼으면 라이징 날려야지. 연계가 부드럽죠. 타이오켄 날렸으니까 또 특수아츠 못 꺼내겠지라 생각하지만 또 꺼내버렸죠. 자, 말한 대로 우리 골프를 보냈습니다. <clears throat> 아주 좋아.
よし、やってやるぞ。
쓸만하지. 비엔잠 아파요.
俺の目からは逃れられん。
자, 변신 게이지가 벌써 찼네. 그쵸. 타격하면 바꿀 거니까 사격으로 두 방 날려줍니다. 어떻게 할 거예요?
行くぞ。
그쵸.
出直してくるんだな。
빡빡이 아저씨 성능 좋습니다.
俺は負けん。相手が誰であろうと俺は負けん。
어떻습니까? 어, 초전사 이제 빡빡이 친구들 팀으로 요렇게 한번 가봤습니다. 별 볼일 없겠지만 그래도 뭐 성능 아주 좋죠. 예열하면 좋은 친구와 기존에 어, 우주 사바이바르 팀 친구들 꾸려가지고 꽁캐지만 맛있게 한번 놀아봤습니다. 뭐 이런 이런 것도 한 번씩은 보여드려야죠 뭐. 자, 여러분들 어, 주말 잘 보내시고요. 어, 할 거 없으시면 빡빡이 덱 한번 <laughs> 운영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